오늘은 밀양에 왔다. 어, 새로운 데가 생겼네. 정문으로 이동! 특이한 내부 구조에 긴가민가 한 채 가게에 들어선다. 어리벙벙한 표정으로 안으로 들어가다가 이모가 보여 안심하고 돼지국밥을 주문한다. 국밥 가격 팔천 원에 고기 혼합 제외 원산지 올 국내산. 정식 명칭은 시래기 돼지국밥. 신기한 표정으로 내부 풍경을 둘러보는데 간단히 요약하자면 신협 내부를 최대한 살린 채 리뉴얼한 구조다. 구조가 참 특이하다고 생각하길 약 오 분 후 들깨 넣은 채 팔팔 끓는 국밥이 도착했다. 첫 국물! 이미 들깨 맛이 풀렸다. 간은 살짝 잡혔기에 새우젓 넣고 맛나게 먹는 법을 다시금 보는데 새우젓 이후 다대기를 넣으라고 하기에 넣었더니 시래기 맛과 들깨 다대기가 섞여서 딱 등뼈 해장국 같은 뉘앙스로 변했다. 일반적인 등뼈 해장국보단 조금은 감칠맛이 약한 느낌. 고기의 경우 뚝배기가 약간 큰 걸 감안해도 평균 이상. 고기는 부드러우며 꼬들꼬들했고 깍두기 또한 꼬들꼬들했다. 컨셉이나 전략을 잘 잡은 것 같다. 그래도 팔천 원에 이 정도 느낌. 어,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들깨 다대기나 국물 특성 이런 걸 생각하면 순대국밥이 더 맛있을 것 같다. 어쨌거나 잘 먹었고 다음 국밥집을 향한다.